내 분석 오늘 틀렸어요? 내 거 보신 분 오늘 내 분석 방송 500명 넘게 보더만 내 분석 틀렸어 오늘? 이런 거야. 내가 분명히 아까 했어. 대한항공에 대해서 말했고 선택사항이고, 그 다음에 여자 농구 분명히 했잖아. 오바충이 오바를 못해. 근데 소통방 분명히 구독자 뿌락지들은 저 새끼 언더 같다. 내가 언더를 적어놓은 이유는 소통방 아니 구독자 게시판이 지금 털리고 있는 게 어제 다 들통이 났죠. 다른 사람들이 우리 방 구독 게시판 다 보고 있잖아 이불로. 얼마나 할 게 없었으면 뒤에서 깔려고 구독까지 해가지고 우리 걸 보고 있어. 그런 사람도 있기 때문에 내가 이불로 이제 지금도 내 적어놨어. 해외 축구 가서 봐. 저 중에 정답은 있어. 정답은 있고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지금 남아 계신 분들이랑 보험 친다고 막 하시는 분들 있는데 보험 치지 마. 보험 칠 게 뭐가 있어. 내일도 있고 모레가 있는데 괜찮아. 그냥 가. 남아있는 거 보험 있으신 분들은 보험 치지 마세요. 그냥 가세요. 틀려도 괜찮아요. 돈 벌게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리고 소통방에는 이거 아니면 저거로 무조건 적어 놓을 거예요. 앞으로도. 그럼 그대로 거기에서 두 개씩 올라간다니까. 봐봐. 두 폴 두 배는 거기에서 두 개씩 가져간다니까. 그냥 나 또 그냥 갖고 가. 그거 맞춰가 뭐 할 건데? 얼만데? 막 돈이 완전 크다. 그럼 보험 가야지. 돈이 완전 크다. 근데 돈이 많이 안 크면 그 보험을 말라가. 우리는 어차피 뭐 배당을 먹는 게 돈을 벌려고 하는 일인데. 저 오늘 말해줄까요? 저 오늘 맞췄을 것 같아요. 아니 그 소통방 계신 분들 말고 나 오늘 맞췄을 것 같아. 나 오늘 틀렸어. 그럼 난 주력도 안 갔어. 난 국내 경기 주력 안 갔다고 나는 오픈 다 했어. 소통방에. 맞죠? 아침에 걸고 치웠어. 왜? 자고 올랐는데 5시라서 편의점 나가기 귀찮아가지고 오늘 국내 경기 주력도 안 갔어요. 나 돈 못 땄어. 나는 내 방송에서 거짓말 안 해. 난 오늘 돈 못 땄어. 내 지금 잃었는 거 5콩 잃었어. 5콩. 우리 방에 중승부 하면 오해할 수 있겠다. 다폴 갖는 거, 나 그 국내 경기 끼어갔는데 틀렸어. 요코하마하고 비셀은 맞았겠지. 그리고 여자 배구 솔직히 딱 깨놓고 우리가 바램이지만 김종민이 인터뷰 들어봤죠? 김종민 인터뷰. 그럼 거기서 끝인 거야. 그거를 우리가 이제 바램으로 그래도 도로공사가 한 세트를 땄으면 좋겠다는 게 우린 바램인 거고, 어차피 마인이 나올 거라고 말했잖아. 어차피 오늘 마인이야. 마인인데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내가 왜 마인을 가만히 몰고 갔냐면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홈이고 한점 원정이 한 세트도 딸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여배지. 여배에서 박정아 산체스부터 해가지고 애들 2호위까지 다신데 김종민이가 언더하고 기름 마인 건 거지. 그걸 자기 입으로 인터뷰로서 말했잖아. 근데 기름 마인이 쉬운 거잖아. 솔직히 쉬운 거잖아.
그러면 홈에서 김종민이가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은 아까 전에 내가 분석 방송 때 말한 것처럼 자존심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아예 로테이션을 돌려서 애들이 실험할 것인가, 둘 중에 한 개예요. 근데 김종민이 내가 받는 건 차상현이하고 친구고 홈이고, 그래도 홈에서는 홈팬들한테 이기려고 하지 않을까. 그럼 주전들이 나올 것이다. 주전들이 나오면 한 세트라도 따지 않을까. 그 분석을 이제 해준 거지. 근데 그 분석이 아니지. 김종민은 그냥 실험을 한 거지. 그러면 분석이 틀렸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대로 나온 거야. 거기서 이제 잘 골라가신 분들, 뭐 기름 마인을 가신 분들은 올킬이 나왔을 거고, 여자 농구를 내가 구독자 게시판에 언더를 적어놓은 거는 언더를 가고 싶어서 언더를 적은 게 아니에요. 오버를 보는데 기준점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냥 적어놓은 거야. 왜? 다른 사람들이 뿌락치들이 다 보고 있으니까. 그거 갖고 가라고. 언더 갖고 가라고. 그래서 앞으로 구독자 게시판 계속 그렇게 적을 거예요. 그 안에 답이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답이 있고, 소통방에는 내가 갔으면 갖는 걸 다 올려. 나는 그런 스타일이야. 나 오늘 국내 경기 주력 안 갔어. 오늘 마이너스 5콩이야. 5콩. 기록들에 또 기록하시는 분들 메모하실 분들 있잖아. 5콩이고 지금 해외 축구는 풀배팅 때려놓은 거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언급할게. 맨시티 이제 챔스에 대해서 무슨 징계나 뭐 그런 것들이 왔지. 지금 빨리 이제 생각하면 돼. 그냥 웨스트햄이 이길 확률이 없어요. 없죠. 여러분들 다 알잖아. 그럼 핸승을 할 것이냐 햄을 할 것이냐. 그게 2점이야. 1점이면 무조건 핸승밖에 없어. 내가 봤을 때 1점이면 몰라. 맨시티가 어떤 각오로 오늘 경기를 임할지 몰라도 푹 쉬고 나왔고 홈이고, 지금 맨시티가 이제 챔스를 가기 전에 그 징계를 받아가지고 다음 리그부터가 지금 이제 미래가 없잖아요. 그러면 선수들도 그렇고 펩 가르디올라도 그렇고 올해가 끝이야. 그 남아있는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집중을 할 것이냐를 생각을 해보는 거지. 내 입장에서. 나는 오늘 경기 무조건 학살할 것 같아. 웨스트햄이 수비가 한번 흐트러지면 수비가 졸라 약한 팀이에요. 웨스트햄이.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 보면 오늘은 나는 맨시티가 핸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그냥 또 골 결정력, 그러니까 졸라 몰아붙일 거예요. 게임도 안 되는 학살 경기가 나올 것 같은데 골이 얼만큼 나냐의 차이는 그냥 맨시티가 오늘 홈에서 얼만큼 결정력이 있냐, 집중력이 있어서 골을 얼만큼 많이 넣을 것이냐, 이 문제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재수 나쁘면 해무 뜰 수도 있고 아니면 핸승 나오고, 이거 둘 중에 그냥 선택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분석을 뭘 들어야 되냐. 잘 맞추고 안 맞추고, 맞춘 거는 운빨이에요. 그 사람이 분석하는 그 내용 중에 그 경기 흐름이 있는지를 봐야지. 내가 다 맞춘다고 해서 내 실력이다 그렇게 말 안 해요. 오늘 선택해서 내가 운이 좋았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봐라. 자료가 1도 없이, 자료 한 개도 없이 분석하는 방송이 내밖에 없어요. 한 찾아봐봐. 자료를 1도 없이 분석을 하는 방송이 내밖에 없다고. 왜? 난 내 거니까. 내 머릿속에 있는 걸로 분석하는 거. 다른 사람들은 자료를 퍼와서 그걸 읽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지.
오늘 국내 경기 분석 올킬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당첨자들이 나오겠지. 오늘 그 소통방 있으신 분, 당첨하신 분들 게시판에 올려줘. 아까 두 폴 두 배는 <laughs> 두 폴 두 배는 오늘도 행복하다며. 많이 행복하다 그래. 맨날 행복하세요. 예. 아니요. 맨날 행복하시고요. 그리고 올려주시고 지금 당첨되신 분들. 그 다음에 오늘 해외 축구는 아탈란타 홈이잖아요. 이거는 골이 많이 날 확률이 높아요. 발렌시아가 요즘 수비가 안 좋아요. 원래 발렌시아는 수비가 극강인 팀이고 조직적인 축구를 하는 팀인데 원정이기도 하고. 부장님 어서오세요. 아탈란타가 홈에서는 골을 최소한 두 골을 넣을 거라고 예상해. 두 골 이상을. 그래서 아탈란타가 두 골을 본다면 발렌시아가 원정에서 몇 골을 넣을 수 있냐에 따라서 이게 뭐 2대1, 2대2, 뭐 안 그러면 아탈란타의 3대1, 3대2 이렇게 좀 약간 점수가 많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제 입장입니다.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마지막 경기는 손흥민이 없으면 골 넣을 애가 없어요. 라멜라 모우라밖에 없어요. 그 다음 밑에 뭐 은돔벨레라든지 이번에 새로 데리고 온 놈이라든지 애들 있긴 있지만 그 걔네들이 미드필더고 세트피스라든지 프리킥 찬스라든지 뜬금없는 중거리포라든지 이런 걸로는 넣을 수 있겠지만, 라이프치히가 아무리 수비가 변신을 하더라도 공격적인 옵션이나 만약에 미드필드 공격 쪽에서 만약에 볼 점유율을 가져간다면 그만큼 토트넘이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라이프치히가 이 경기를 못 잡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지난 경기에서 뭐 알겠지만 거기에 베르너, 폴센, 뭐 시크 이런 애들 있는데 폴센이 쉬었고 주축 선수들이 3명인가 2명인가 휴식을 취했거든. 휴식을 취하고 뭐 후반에 교체 선수가 되었고, 오늘 챔스는 거의 풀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골게터가 확실히, 아니 토트넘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토트넘이 왜 토트넘이었냐? 케인, 그 다음 에릭센, 그 다음 손흥민, 이 중에 누굴 팔 것이냐 누굴 뺄 것이냐, 이걸 얼마 전까지만 생각하고 있던 토트넘이 케인 부상, 방금 또 손흥민 부상, 에릭센은 인터밀란으로 이적. 어떡할 건데? 남아있는 선수 누가 있는데? 알리밖에 없는데. 그 4명 거론됐던 게 토트넘 가면 거론이 됐던 애들이 케인, 그 다음에 손흥민, 에릭센, 알리야. 이 4명이야. 나머지는 서브야. 거기에 뭐 시스코도 있었고, 뭐 지금은 이제 애들이 이제 채워지고 있는 애들이 있지만 그만큼의 네임밸류가 되는 애가 없잖아. 그 4명 중에 4명이 <laughs> 없어요. 어떻게 토트넘을 갈 건데? 토트넘은 잘해봤자 비빈다는 생각밖에 못해. 분석 자체가 토트넘 승이 안 나와. 그래서 내가 아침에 오늘 소통방에 내가 안 자고 8시를 기다리고, 내가 왜 아침에 모든 초안들을 소통방에 올리고 그 다음에 나는 8시에 마킹하러 바로 간다 라고 했는 말이 배당이 떨어질까봐, 배당 떨어지면 아까울까봐 난 대기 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가 마킹했어. 아침에 가서 마킹할 때 해외 축구 주력을 마킹을 하고 그냥 다포를 잡아갔지. 국내 경기는 나중에 일라보고 땡기면 가든가, 만약에 안 땡기면 안 가려고 마음 먹었어요. 왜냐면 너무 쉬워. 연홍이 어려웠어요. 솔직히 연홍이 복불복이었어요. 근데 내가 연홍도 올킬했지 않나? 삼성생명이 하나은행 잡으려면 하나은행은 무조건 빠른 템포로 공격을 하는 스피드 농구를 하는 팀인데 삼성생명이 수비로 그걸 잡을 생각이 없을 것이다. 이기려고 한다면 무조건 달릴 것이다. 근데 오버를 못 가겠다. 오버충이. 왜? 147.5의 기준점은 내가 못 가겠어. 그래서 내가 프렘만 본다. 하나은행이. 왜냐? 지난번 슛감이란지 강희선이 미쳤기 때문에. 분석 다 맞잖아. 오늘 분석 올킬인데요. 그게 분석을 하는 게 어떤 게 맞는지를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 돼. 두 폴 두 배 뽑아가면 오늘 맞았겠지. 뭘 맞아도 올킬 나왔던가 안 그러면 다 맞았던가 안 그러면 한 개 틀리고 다 맞았던 부주력이 맞았던 주력이 맞았겠지. 근데 그 돈을 잡아서 그 돈을 내가 감히 받아가지고 뭐에 써먹을 거예요? 그 두 배 먹어가지고 먹었다 치자. 그럼 좋아? 5콩을 가서 두 배를 해서 5만 원을 벌었다. 내가 좋아할 것 같아?
믹스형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안 그러면 내가 진짜 미쳐가지고 10콩을 갔다. 두 폴에 10만 원을 벌었다. 내가 좋아할 것 같아? 하루에 400콩 500콩도 그냥 들어오는데 10만 원 그 벌어가지고 좋아할 것 같냐고. 아니야. 그게 돈이 안 되는 거야. 두 폴 두 배는. 행복하다고? 많이 행복하세요. 그 돈으로. 파이팅 하시고 해외 분석 방송 끝났죠? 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그래서 맨시티 핸승 쪽을 조금 더 보지만 햄무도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하고 오늘 맨시티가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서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챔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지만 라이프치히가 원정이긴 하지만 원정 경기력이 안 좋은 거 나도 알아. 근데 토트넘 입장에서 아무리 봐도 토트넘이 이길 건더기가 안 보여요. 그냥 홈이란 거 말고 좋은 점이 한 개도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라이프 쪽으로 봐야 되는 거지. 그리고 아탈은 원래 공격력 졸라 센 팀이에요. 근데 한 번씩 좀 수비가 기복이 있는데 그게 발렌시아 자체가 원래 스타일하고 지금 좀 많이 달라졌지. 그래서 나는 발렌시아가 원정에서는 아탈의 홈에 공격 파상 공세를 막기가 쉽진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지금 일단 마킹하고 와. 마킹하고 근데 커피 한 잔 먹고 소통 방송 하자. 소통 방송. 우리 요즘 소통 방송 재밌잖아요. 소통 방송 재밌으니까 소통 방송 한 번씩 합시다. 빨리 마킹해요. 지금 시간 없어. 마킹하고 같이 이야기하자. 물어보는 거 내가 다 대답해 줄게. 일단 마킹부터 하고 와. 그리고 오늘 그 잘 가져가셔가지고 당첨되신 분들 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다른 방송들이 이제 마지막 방송까지 다 오픈을 했죠. 그 소통 방송 때 말할게. 할 말이 많거든요. 할 말이 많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내가 오늘 마지막 방송까지 피드백을 이제 자고 일어나서 어떤 내용인지를 내가 들었고 잠깐 들어갔는데 어그로를 자작극 하는까지 봐가지고 내가 다 아까 쳐냈죠. 그런 거기 때문에 아탈란타는 저는 무조건 승부. 나 저 아탈란타 졸라 좋아하는 거 내 방송 팬들이라면 다 알 건데. 저 아탈란타 졸라 좋아하는데. 예, 나 발렌시아 별로 안 믿어요. 발렌시아 별로 안 좋아해. 건방보다는 저는 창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창. 무조건 공격인 스타일. 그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네, 저는 공격팀이 아니고 공격을 화려하게 잘하고 재밌게 축구하는 팀을 선호하는 스타일이에요. 약간 그러니까 꼬마가 어제 리버풀한테 이겼잖아. 근데 그 후기도 일단 마킹하고 오면 내가 말해줄게. 마킹하고 오면. 아니요, 휴스턴보다는 좀 약간 내가 내 누구 팀 좋아하지? 옛날에는 포틀랜드, 워싱턴, 그러니까 이게 빌월, 그다음 듀오 있는 팀을 좋아해요. 그 다음에 릴맥 듀오, 그 다음에 내가 워싱턴, 포틀랜드 또 누구 팀 좋아했지? 토론토, 옛날 라우리하고 드로잔 있을 때 이런 멤버들이 좋았는데 NBA는 또 달라요. 그 내가 좀 약간은 완전 잘하는 팀보다는 어느 정도 상위권 팀들 중에 짜임새라든지 1인자들이 있는 팀보다는 어느 정도 상급 애들이 두세 명이 포진된 팀, 이런 팀들을 좀 좋아해. 커탄 듀오는 커리, 그러니까 골스는 너무 많이 좋아하니까 내가 안 좋아하는 거야. 그 골스가 그때 당시 때 듀란트, 탐슨, 커리 뭐 할 게 없죠. 다 있잖아. 그 너무 완벽하니까 싫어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포틀랜드는 부족해. 워싱턴도 부족해. 그때 당시 때 토론토도 부족했어. 근데 나는 그런 팀들을 좋아해. 뭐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약간 상위권 팀이긴 한데 뭔가가 약간 부족하지만 뭔가 좀 하는 팀이라 해야 되나? 스플래시 듀오일 때 그전에 그때는 싫었어요. 그때 나는 골스를 별로 안 좋아해요. 하비 형님이 팬이신데 나는 골스 팬은 아니에요. 골스 팬은 아니에요. 릴라드, 맥컬럼, 알드리지 뭐 그런 느낌도 괜찮죠. 그런 느낌도 괜찮고. 요즘 그게 나는 NBA 딱히 내가 완전 꼽힌 팀이라는 건 없어요. 이게 바뀌기 때문에 그런 팀들 없는데 요즘 좋은 팀은 나는 토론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는 내가 NBA 좋아하는 거는 공수 밸런스나 이 라인업을 봤을 때 누구 한 명이 포진되어서 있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골고루 있는 팀들이죠. 골고루 있는 팀, 이런 팀들 좀 좋아합니다. 보스턴, 뭐 토론토, 동부 애들, 동부 애들. 이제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게 말도 안 되는 지금 현재 라인업이 너무 말도 안 되는 라인업이야. 센터가 없잖아. 센터 없이 경기를 하는데 이길 수 있지. 화력이 워낙 좋고 5명이 다 3점 슛이 외곽 슛이 가능하니까. 근데 나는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거나 내가 인정하는 팀은 그냥 센터가 있고 포워드가 있고 가드가 있고 뭐 슈터가 있고 이런 게 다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는 팀을 좋아한다고 나는. 그래서 보스턴, 뭐 토론토, 밀워키도 좋지. 밀워키 기가 막히죠. 밀워키 기가 막히지. 그 형제들, 센터 형제들하고 쿰보가 거의 뭐 포워드에서 뭐 최고고, 그 다음에 슈터도 난리 나고, 밀워키 시원시원하고 밀워키도 좋아하지. 근데 너무 잘하니까 별로 안 좋은 거야. 밀워키는 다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개나 소나 밀워키 안 좋아하는 사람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팀들을 안 좋아하고 그 밑에 팀들 중에서 좀 괜찮은 팀들을 좋아하려고 노력하는 팀. 약간 이거지. 손오공, 드래곤볼 보면 다 손오공 좋아하는데 나는 베지터 좋아한다 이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 만약에 NBA에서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팀을 고르라면 약간 그런 느낌이죠.
레지블럭 제프 그린. 레지블럭 제프 그린 괜찮지. 일단 맡긴 데 다 했어요. 제목 바꾸고 합시다. 제목 바꾸고. 이제 우리 방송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입장 표명을 해야 되잖아. 입장 표명을 하고 어제 하루 오늘 아침에 되니까 막 전 팀장 실시간이 막 아프리카 실시간이 2위 4위까지 막 올라가던데 뭔 사람들이 내 이름을 내 닉네임을 그렇게 치는지 몰라도 그냥 안 치고 그냥 보면 안 되나? 왜 그러고 왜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치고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하고 있는 희한한 사람들이네. 아니 사실대로 말을 해줘도 못 믿는 뭐 어떻게 하라고 내고. 아까 누가 하더라고. 낭만 전배터 괜찮네. 맞네. 낭만 전배터. 아 진짜 거짓말 나 거짓말이고 김사부를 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이유 그거 볼 때마다 나는 졸라 뿌듯해. 아 내가 저렇게 살고 있네. 그렇지. 전 팀은 잘 살고 있어. 악의 무리들과 싸워서 이겨내. 전부 어차피 일당백이잖아. 쓰레기들은 10명 중에 어차피 좋은 놈은 한 명밖에 없어. 와 잘 살고 있어. 이런 느낌. 끊어달라고? 이거 끊을 거 뭐 있노? 이거 축구에 대해서 뭐 할 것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끊지? 잠깐만. 영상 저장.